안녕하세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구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오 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As it says in Hosea, I will call them my people who are not my people, and I will call her my beloved who is not my beloved. 네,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서 말씀하신 대로, 자, 이제 호세아에 있는 글이죠. I will call them my people who are not my people. 나는 내 백성이 아닌 내 자들을, 내 백성이 아닌 them, 그들을 내 백성이라 부를 것이다. 그리고 어, 나의 사랑받는 자가 아닌 자들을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그녀를 부를 것이다. 라고 했죠. 네, 뭐 이제 동일한 내용입니다. 조금 다른, 다른 이게 어, 뭐라고 하죠? paraphrasing이라고 할까요? 네. 여전히 이제 호세아에 있는 이제 글이죠. 자, 이어져 있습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 보겠습니다. And in the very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You are not my people," there they'll be called children of the living God. 네, 같은 내용이지만, 네, 한 번 더 반복하겠습니다. 그들에게 말해지, 그곳이 말해지지 않은 그 바로 그곳에서, 네, 그것이 무엇이냐? You are not my people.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것이 그들에게 말해진 바로 그곳에서 they'll be called children of the living God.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부름 받을 것이다. 일컬어질 것이다. 네. 내 백성이 아니다. 그곳에서 그 내 백성이 아닌 그 백성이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자녀들이 된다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이랬다 저랬다 변덕을 부리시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그분의 영원한 계획 안에서 모든 사람, 모든 인류를 그분의 백성으로 삼기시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그분의 계획 안에서 그분의 타이밍은 먼저 유대인이에요. 먼저 이스라엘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 통해서 야곱, 이스라엘의 민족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민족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 민족만 사랑하시고 그 민족만 백성으로 삼으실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본으로 세워서 모든 백성을 그분의 백성 삼으시려고 하시는 거죠. 처음에는 그분의 계획 하에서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나눠졌지만 그것이 결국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분의 큰 그림 안에서는 이방인들도 젠타일들도 하나님의 백성, 이미 이미 그분의 계획 안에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죠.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And then at the place where they were told, You are, you are not my people, there they'll be called children of the living God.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라고 그들이 그렇게 일컬어진 그 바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 불려질 것이다. English Standard입니다. And in the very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You are not my people, there they'll be called sons of the living God. 네, 어, 이제 이해되시기 때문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Berean입니다. And it will happen that in the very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You are not my people, they will be called sons of the living God. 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들. 이게 단순하고 예, 그런 일반적인 말인 것 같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특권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아마 이 특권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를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잘 이해를 못할 것 같아요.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에 정말 우리의 몸이 변화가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그렇게 예, 현실화될 때 그때는 알겠죠. 킹 제임스입니다. And it shall come to pass that in the place where it was said unto them, Ye are not my people, there shall they be called the children of the living God. 얘는 you의 복수형이에요. Thou는 단수형이고 옛날에는 이렇게 you라는 이인칭 대명사가 단수 복수가 나눠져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단수 복수 같은 의미를 쓰이죠. 문맥상에서 이게 단수인지 복수인지 확인해야 됩니다. 하지만 you는 항상 복수 취급을 하죠. 왜냐하면 비동사가 are, 항상 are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 옛날과 요즘의 영어의 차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New American Standard Bible입니다. And it shall be that in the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죄송합니다. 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And it shall be that in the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You are not my people, there they shall be called sons of the living God.
네, 관련 구절입니다. 어, 호세아 읽어봐야겠죠? 여기서 말한 그 호세아 글이 여기 있습니다. 일 장 십 절. Yet the number of the Israelites will be like the sand of the sea, which cannot be measured or counted. And it will happen that in the very place where it was said to them, "You are not my people," they will be called sons of the living God. 하지만 이스라엘의 숫자가 아, 바다의 모래알처럼 될 것이다. 그것은 어, 측량될 수도 없고 그리고 센 바 될 수도 없다. 셀 수도 없다. 그리고 그것이 일어날 것이다. 바로 그것이 너희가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말해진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들로 일컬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일어날 것입니다. 언제 일어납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네, 그분의 보혈을 흘리시고 그, 그분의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될 때 현실화가 됐죠. 아, 네. 그럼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어떤 자냐 이미 공부하셨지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For all who are led by the Spirit of God are sons of God. 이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는 자는 누구든지 모두 하나님의 아들들, 자녀들이다. 육적으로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라는 거죠. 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도 보겠습니다. The creation waits in eager expectation for the revelation of the sons of God. 이 창조, 그러니까 피조물이죠. 이 창조물이 아, 원래 creature가 이제 피조물, 창조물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 뜻입니다. 창조된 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남을 갈- 열렬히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짐승들뿐만 아니라 바람, 하늘, 태양, 별, 땅, 물 이런 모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고 네. 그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이 이루어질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안에 여러분과 제가 포함될 수 있기를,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